사도 바울은 자신이 에베소 교회에 요구한 삶의 모습을 정리하며 하나의 이미지로 전달합니다. 그것은 바로 갑옷입니다. 무기 하나, 방패 하나가 아닙니다. 온 몸을 휘감는 갑옷입니다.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몇 가지 알려줍니다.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바로 나를 보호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. 내가 온전히 섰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닙니다. 신앙생활이 나를 지키는 겁니다. 내가 선교를 하는 게 아닙니다. 선교가 나를 주님 안에 남아있도록 지켜주는 겁니다. 말씀 묵상이, 기도가, 찬양이 나를 보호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잘나서 내가 바로 섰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닙니다. 그 생활이 내가 믿음에 남아있도록 만들어주기에 내가 힘써야 한다는 거죠. 그리고 세상을 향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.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건 나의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. 세상을 대적하는 도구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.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거예요. 복음을 따르고 십자가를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. 그들과 대립하거나 논쟁을 하고 힘을 보이고 능력을 보이는 게 아닙니다. 세상의 방식이 아닙니다. 세상과 같은 방법을 선택하지 말라는 거예요. 내가 해야 하는 것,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것, 그 말씀을 실천하는 것은 당연하고 꼭 필요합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오늘 내 신앙이, 내 믿음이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또 뵙겠습니다.